안녕하세요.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신지수입니다. 북극 한기가 내려와 꽃샘추위를 보이고 있습니다. 오늘 서울 아침 기온이 영하 이 도까지 떨어져 있는 가운데 낮에도 오 도에 그치면서 쌀쌀하겠고요. 모레 수요일까지 곳곳으로 영하권 추위가 이어지겠습니다. 현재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동해안을 중심으로 눈이 내리고 있는데요. 낮까지 강원 영동에 일에서 오 센티미터, 경북 동해안에 일 센티미터 안팎으로 오겠고요. 저녁부터는 서울과 경기 서부, 충남에 눈이 시작돼 화요일인 내일 전국으로 눈이나 비가 확대되겠습니다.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. 중부지방 아침 기온 세종 영하 이 도, 춘천 영하 삼 도로 출발해 낮에는 세종 팔 도, 춘천 육 도 예상됩니다. 동해안지방 아침 기온은 속초 일 도, 낮 기온은 삼 도 보이겠습니다. 남부지방 전주 아침 기온 영하 일 도, 대구가 영 도로 출발해 낮에는 전주 칠 도, 대구 팔 도 보이겠습니다. 서해와 동해상으로 눈이나 비가 내리겠고요. 물결은 최고 오에서 오 점 오 미터로 거세게 일겠습니다. 내일 전국에 눈비가 내리고 이후로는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고요. 목요일부터 기온이 다시 오르면서 포근해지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